오, 회복되는 거 봐. 미쳤다. 오, 쉣. 아! 아, 일단 이 판 한번 좀비 레넥 한번 해봐야겠네. 디전멸이었습니다. 어, 뭐야, 깜짝이야. 랄랄랄랄랄랄랄라. 아니, F점멸 네 명 실화야, 우리 팀? 저쪽도 F점멸 네 명이네. 와, 진짜 이거 역시 top이 근본이라니까, 이거. 정통 top champ 하는 top laner들은 뭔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이게 포탑 한 대 막네. 아, 미친. 지 가렌 친구 디전멸이라 근본이 있네. 잘하네, 친구. 근본을 보여주마, 사도란. <laughs> 페이커가 디전멸은 악이라면서 실버로 간다고 했다고요? 아, 페이커. 페이커 top laner가 아니라서 그래.
페이커 top laner가 아니라서 그래.
윙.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포탑 왜 이렇게 맞아. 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평캔. 아, 무슨, 아, 무슨 평캔이야 이거. 아, 리븐장 있냐 거의. 디전멸이 저주라고요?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어, 갑자기 들어갔는데.
처치했습니다.
이걸 위한 큰 그림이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아니, 아, <laughs> 진짜.
전장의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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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싸, 정복자 안 꺼졌다. 이거 이러면 이러면 잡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 Q, E 평, E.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 잡았지롱.
적이 학살,
오, 귀찮은 거 봐. 그냥 풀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평타 한 대 칠 때마다 오십씩 피가 차.
전장의
오, 회복되는 거 봐. 미쳤다. 오, 쉣. 아! 아, 누가 터뜨렸어 이거. 내가 다시 보기 부검해가지고 본다. 아, 어이가 없네. 펜타킬 얼마 만에 펜타킬 하는. 와, 진짜 어떻게 저걸 터뜨리지? 이 판 끝나고 부검 들어갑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걸 서른치네. 아, 이걸 서른치네. 방금 방금 펜타킬 뺏은 애쉬, 애쉬라는 정보가 들어왔거든요. 꿀렘에 터뜨린 사람 찾는다. Double kill? Triple kill? 여기서가 문제여서 이거 누가 터뜨렸냐고. 애쉬야, 트페야. 느리게 봐야지. 아, 뭐야, 애쉬 아니네. 트페네. 아, 누가 음모를 누가 모함했어 이거. 우리 시청자가 그럴 리가 없지. <laughs> 근데 누가 애쉬라고 모함했어. 잠깐만, 모함한 사람 찾아야 돼 이거. 방금 방금 펜타킬 뺏은 애쉬 우리 애쉬 아니었네. 저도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laughs>